지금 청담에 계시더라고. 그래서 기분 전환 겸 머리하러 청담동 왔습니다. 제 현재 머리 길이가 가슴 딱 밑부분까지 내려오는데 이번에는 좀 시원하게 잘라보려고. 옛날에 류승범 형님이 브랜드 유니폼 브릿지 룩북에서 나왔던 앞머리 들어가고 컬 이렇게 잔뜩 들어간 그런 좀 짧은 기장의 헤어가 있거든요. 근데 그 머리가 해보고 싶더라고. 날은 좋은데 왜 이렇게 기분이 꿀꿀하냐. 제가 오늘 방문할 곳은 꿈나나 청담점입니다. 헤어 before입니다. Before. 이런 느낌? 네, 가격표. 생각해보니까 십일월 달에 왔고 지금이 이제 칠월 달이니까 한, 한 팔, 구 개월?
응.
근데 중간에 디디피에서 뵈가지고 그렇게 오래된 기분은 안 드네요.
그래도 그쵸. 맞아, 맞아.
<laughs>
머리 진짜 많이 길긴 했어요.
네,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
응. 혹시 스토리에 올라간 그거예요?
아, 맞아요. 네. 그래서 근데 걱정 반 그거지만
응.
이 정도 기장감으로. 네.
이게 사실 근데 목에 닿이는 딱 기장이어가지고 괜찮으시겠어요? 그게 좀 덥긴 해요. 그 여자분들, 어, 여자분들도 사실은 단발은 딱 지금 날씨에 추천은 안 하긴 하는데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
아, 이게 더 더워요? 네.
근데 나쁘진 않은, 전 저 스타일 좋긴 한데.
뭐 여름 원래 더운 거 아니겠습니까?
그쵸. 즐기셔야죠.
<laughs> 네, 두 분도 머리 그냥 이렇게 어차피 덮고 계시는데.
즐기셔야죠.
어.
아니 뭐 다 요즘에 에어컨 다 틀려 있으니까.
이게 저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란 말이에요.
그러니까 완전
앞머리 있는 스타일도 십 년 넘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어.
괜찮으실까요?
<laughs>
이렇게 바로 넘길 것 같은데? 막 이러고 있었는데.
도전해볼만 할 것 같다, 얼굴형에. 그러면 이제 하고, 아니면 쌤 추천을 받으려고 그랬었어.
아니 사실 예쁘죠. 저도 예쁘게 잘 어울리죠.
아,
근데 중요한 건 이걸 하고 나서 지금 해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후에 괜찮냐.
네. 아, 아, 그러면 괜찮습니다.
얼굴형은 괜찮죠. 다운 있으실까요?